안녕하세요. 낙공입니다. 제가 내일 드디어 군산으로 새벽배를 타고 갑오징어를 잡으러 낚시를 갑니다. 알 갑오징어는 잘 안 잡혀가지고 한 다섯 마리 정도만 잡아도 배에서 장어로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솔직히 장어까지는 제 욕심이고요. 제 목표는 딱 세 마리입니다. 그래서 집에 와서 그걸 가지고 라면을 끓여 먹는 게 저의 지금 목표입니다. 저는 낚시를 그냥 진짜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잘하고 싶은데 아직 거기까지는 안 되고 뭔가 그래도 어설픈데 그래도 잡고 좀 주위에서 아 뭐야 왜 저렇게 어설픈데 잡아 그냥 이런 사람이거든요. 그게 뭐냐면 저는 일 초도 안 쉬어요. 낚시를 갈 때 진짜 남자분들도 좀 지쳐서 좀 앉아있고 그러시거든요. 저는 열두 시간 동안에도 안 쉬고 그냥 계속 낚시만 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그냥 좀 몇 마리라도 잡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선상을 타면 선장님께서 띠, 띠, 띠 이렇게 신호를 주세요. 띠 뭐 내려라, 띠, 띠 올려라. 정말 그냥 일명 노예거든요. 노예. 계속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. 저는 진짜 일 초도 안 쉬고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. 남자분들 그거 하나는 제가 다 이깁니다. 낚시로 그 결과물은 제가 이기지 못하는데요. 지치지 않고 한다? 그거는 제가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배에서 심각할 정도로 뭘 많이 먹습니다. 멀미도 안 해요. 타고난 진짜 낚시꾼인데 잘 못해서 지금 그렇지 제가 좀 실력만 갖추잖아요. 저는 정말 나이 먹고 노후 때 낚시만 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. 한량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저 지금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저는 분명히 내일도 그 사무장님의 관심 고객이 될 거예요. 제가 좀 어설프니까 행여 저 때문에 다른 분들 낚시줄이 꼬이고 그럴까봐 늘 배를 타면 저는 관심 고객이거든요. 내일은 좀 그 관심 고객에서 제가 좀 벗어나고 싶습니다. 내일 배를 타고 나갈 생각을 하니까 벌써 지금부터 설레고 오늘 정말 또 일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어서 내일 신나게 새벽배를 타고 한번 나가고 싶습니다. 오늘도 낙공이 화이팅!